자, 난 십이 년 만에 다시 찾네. 고구려는 사라지고 혁명 기념만 남았네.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완전히 그 유적을 이렇게 무슨 주-, 주차장 뭐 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자, 오늘 아침 열한 시인데 몇 번나 걸었나 볼까요? 네, 현재 만보 찍었네. 길이 없는데 이거? 괜찮을까 이거? 가도 사람들? 비를 최악으로 맞았어요. 아. 아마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공인된 그 가장 이른 고조선인의 얼굴일 거예요 이게.
이거 찐이에요?
아, 진, 진, 얘는 돌인데 봐봐.
저게 근데 재질이 청동이 아닌 것 같은데. 네.
우리나라랑 다른 게, 어, 돌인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매끈하게 그 장식성을 극대화시켰잖아요.
네.
음.
원래 검파두의 목적은 무게를 받쳐주는 건데 사실 그 동시에 이 허리에 차기 때문에 저 부분은 밖으로 삐져나와 있는 부분이거든. 그러니까 그리고 색깔도 보면은 청동과 비슷하게 윤기를 냈어. 그러니까 이게, 어, 돌, 돌로 청동 같은 효과를 낸 것이지. 그에 반해서 남한에 있는 검파두는 그와 달리 석검으로 이게 석검을 갖다가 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다른 형태가 나오죠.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면은 여기 요양의 이도화자라고 되어 있는 유적이 있는데 이게 또 표지 유적이야. 이 이도화자가 요서지방의 남산근하고 그 서옥석구가 있을 때 이 요동 지역은 청동기가 발달하지 않고 미송리형 토기와 이렇게 검날이 아주 넓잖아. 넓고 이 검끝이 발달되지 않았어요. 이게 이제 어 좀 실용성이 떨어진다라고 이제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식으로 하고 요 거푸집도 같이 나와서 이게 이제 이도, 요양 이도화자 표지 유적인데 다만 주의할 게 있어요. 여기 왼쪽에 보이는 거 있죠? 가장 왼쪽에 있고 두 번째 두 개. 요 두 개랑 요 맨 끝에 거랑 검폭이 다르지?
네.
이게 다른 시대 거야. 그 당시에 이 왼 오른쪽은 요양 이도화자, 요 두 개는 요양 양갑산이라고 하는 데서 발견됐기 때문에 이 두 개는 세형동검으로 넘어가는 그 단계를 보여주고 오른쪽은 가장 초기야. 그래서 뭐 예전 편년도는 기원전 팔 세기, 얘는 기원전 사 세기 때인데 중국 사람들 보고를 할 때 둘이 같이 보고했어. 요양 이도화자라고 그랬어.
저게 뭐 별것도 아닌 것 같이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고조선이라고 하는 실체를 밝혀주는 아주 중요한 비파형 동검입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진열해 놓은 유물 하나하나 이런 것을 우리 학자들이 분석하고 연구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교과서의 역사책의 한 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지나칠 수 있겠지만 이런 걸 가지고 평생을 바쳐서 연구하시는 분이 우리나라에도 꽤 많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보이죠, 이거? 이게 바로 우리나라의 점토대 토기의 기원이야. 그래서 처음 보고될 때 얘랑 요거랑 이거랑 연대가 달라. 이게 바로 요 오른쪽에 이거는 이도화자랑 같이 나온 미송리형 토기 계통이고, 요, 요거랑 요거 보이죠? 요 두 개는 기원전 사 세기 때 거거든?
그 왼쪽 게 뭐냐? 흑도장경호와 같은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 정가화자 유형이 내려왔다라는 것은 사실 정설인데, 저와 같은 청동 동검과 함께 점토대 토기, 그 다음에 흑도장경호. 그래서 내려올 때도 한국에서는 이 그 주거지가 산 위에 꼭대기에 있는 그러한 그 고지성 취락으로 이게 와 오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송국리 계통의 사람들하고 어 일정 정도 거리를 두었을 것이다 하고 하는 것이 그 견해니까 여기에는 그 설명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과는 완벽히 다른 두 시기가 섞여 있는 겁니다. 예.
설명이 어려울 것 같은데 이게 아마 제가 대학원생들하고 토론을 하는 과정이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비파형 동검 다음에 쇠형 동검이라고 해서 다뉴세문경 들어보셨죠? 거울, 왜 이렇게 멋있는 거울, 그 거울하고 보면 우리나라 호남 지역에서 이 경남도 다 나오는데요. 거울 나오는 때 같이 나오는 토기가 바로 보는 목이 긴 거하고 이렇게 검게 생긴 그릇이 같이 나옵니다. 즉 다뉴세문경에서 나오는 그릇과 똑같은 원형이 바로 이 만주 고조선에서 시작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 당시에 무덤 속에 거푸집이 나온다는 거는 청동이 귀해서 거푸집을 넣은 게 아니야. 와플 기계를 넣, 넣은 거는 배고파서 넣은 게 아니잖아. 네. 어, 어. 그러니까 이, 이 사람들은 이제 그 청동을 만드는 직업이 상당히 높은 위치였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이고, 지금 설명을 호인, 오랑캐라고 이, 이야기했는데 생긴 거를 요서지방에도 비슷한 얼굴이 거푸집에서 나온 게 있어요. 아마 거푸집을 만드는 사람들은 국경을 초월해서 다양하게 이동을 했을 거라고 볼 수 있죠. 자, 이게 바로 내가 예전에 연구했었던, 재미를 많이 봤었던 바로 그 유물.
최애. 최애 유물.
생각해봐. 이걸 내가 이천구 년도에 여기 그냥 별 생각 없이 왔다가 발견했을 때 어땠겠어요. 그, 예, 제가 지금 몇 년 만에 만났는지 몰라요. 좀 빨리 돌아가겠다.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고구려 나오는데, 역시 이 중국의 역사라는 게 이 모든 북한은 다 중국 땅으로 보고 들어가니까. 자, 이거 진나라 양용 동자 이거 백제에 많이 나오고 백제에도 나오고 이거 많이 나왔죠.
네.
예, 그래서 이거 우리나라에서 연대편연할 때 잘 쓰이는 그 양형 청자. 어, 이거 이것도 있네. 이거 개수호도 있네. 우리나라 그에서 좋아하는. 갑자기 여기랑 백제랑 관련이 있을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그 당시 위진남북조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거니까, 특히 동진시대 때 많이 나오는 거.
저거는 중국에서 만든 명품이에요. 아마 술이나 차 같은 거를 따라 먹었었던 그릇인데, 우리도 보면 왜 명품은 외국 거 많이 다 수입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한쪽은 고구려도 수입을 하고 한쪽은 이제 백제도 수입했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동한시대 다양한 명기. 이 당시에는 그 사람이 죽은 다음에도 그 사람이 똑같이 그 살아생전의 어떤 모습들을 표현하는 그러한 그릇을 같이 무덤에 넣는 풍습이 있었고요.
야, 이거, 이거는 진짜 삼국지에 나온 그 사마의가, 사마의인가? 아, 공손연을 치는 장면. 예. 고구려 요동성. 여기서 당태종이 딱 있네. 떡하니. 보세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본의
고구려 양이 전혀 없죠. 고구려 비중이 전혀 없죠.
네, 유물도 아예 없는.
바로 이겁니다. 이게 이 요양시 박물관의 컨셉이 이거예요. 중국이 이 지역에 차지했다는 게 컨셉이지 이 지역 토착민들의 세력이 아니니까는 아까 봤지만은 징계는 강조했지만 징계와 싸웠었던 고조선 언급이 없고 고구려도 보면은 유물 같은 걸 전혀 전시하고 있지 않고 사진하고 주로 이제 보세요. 수나라 당나라가 정벌했다. 그런 철저하게 이제 중국이 이 지역을 어떻게 정벌했느냐라고 하는 관점에서 사실 보면 이게 고구려 방 자체가 되게 작아요. 그러니까 이게 딱 중간에 끼다시피 억지로 만들어 놓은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내 생각에 우리가 더 많이 봤을 것 같아요.
기관 조금 이렇게 네.
<laughs> 답사만 다니면은. 여기 보이는 이 성이 바로 우리 좀 이따 갈 백암산성, 연주성이라는 곳입니다. 여기서 한 사십 분 거리예요. 당태종이 달을 보면서 시를 읊었는데, 예, 그리고 졌죠. <laughs> 음.
그때까지는
고구려 요동성이면 당나라하고 치열하게 싸워서 막아낸 데 아닙니까? 그 방이 전시실이 거대해야 되는데 정말 작게 코딱지만하게 되어 있고, 그것도 그나마도 당나라 그림만 그려져 있고 해서 이 고구려의 활동을 좀 많이 좀 감추려고 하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나왔습니다. 이 박물관에서는요.
요나라 이제 동경. 그러니까 이게 우리로 말하면 이제 거란, 거란지 거란. 한국이 너무 거란 무시한 탈이야. 그래서 거란 절대 무시할 나라 아니거든.
네.
<laughs> 사실 이 자기나 이런 건 사실 되게 중국 내에서도 알아주는 그러한 기술이었다고 이야기하고.
이게 또 우리나라
음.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끝났습니다. 아, 이제 등장 나오네. 아유, 난 백암산성으로만 배웠는데 옛날에. 아, 지금은 다 연주성으로 이름을 바꿨네. 아, 이게 계속 허물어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달아놨구나. 여기 밑에 아마 떨어진 돌들을 모아서 이렇게 성처럼 쌓아놓은 거고.
연주성은요, 고구려에서 이때 이름인데 지금은 이거를 백암산성이라고 불러요. 하얀 바위의 성이다. 실제 보면 돌들이 다 하얗죠. 아마 이 지역의 암질이 그런가 봐요. 그래서 이게 되게 잘 남아 있는데, 여기가 최근에 이제 중국에서도 이제 이 지역을 관광지로 개발한다고 막 좀 정비를 해놓다가 아마 중간에 뭐가 잘못된지 그냥 공사가 멈춰져 있는 그러한 상태였습니다만, 역시 답사를 할 때는 큰 지장 없이 볼 수 있었어요.
어, 뭔가 힘을 낼 수 있겠어. 좀 안 보여야 어? 전투를 하더라도 이기는데.
게릴라식으로 엄청 왔겠네.
처음 올 때만 해도 여기 한가롭게 양들이 풀 뜯어먹고 있고 우리는 그냥 여기 왔다 갔다 하고 동네 주민은 우리 신고하고 막 이랬었는데.
마지막에 이상한 게 하나 스쳐 지나간 것 같은데요.
아, 아니 그 각자, 각자 역할 분담이 잘 돼 있어가지고 어. 이 백암성에서 당나라 군사한테 이게 피해가지고 어, 한, 한 만 명 이상의 포로로 잡힌 곳이다 보니까 이제 중국은 대대적으로 당나라의 그 영광을 드러내는 곳이다 싶어서 했는데, 시에 사방에서 잘 보이는 오픈된 구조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아마 점령되기는 쉬운 그러한 성이었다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높이가 가장 높은 거는 한 팔 점 육 미터까지 높고요. 전체의 둘레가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꽤 잘 남아있죠. 그래서 이거는 연주성은 잘 남아있어서 고구려 성 연구하시는 분들은 꼭 들러서 공부하는 그러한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일정. 지금 너무 비가 오고 어둡고 해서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은 특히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바닥이 미끄러워요. 잠깐만 삐끗하면은 사실 이게 큰 문제인 게 뭐 본인 약간 문제가 아니라 답사하는 전원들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근데 분위기가 딱 피난민 분위기야. <laughs>
네, 이게 마지막 날인데요. 본계시라고 있어요. 본계시. 심양 밑 남쪽에 있는데 여기는 고조선하고 고구려 관련된 유물들이 많이 있어가지고요.
고조선 연구할 때 아주 중요한 박물관. 아, 이 미송리형 토기, 그 말로만 이야기했었던 논란이 많았던 그 토기. 유가초라는 데서 발견된 세형 동검 일괄인데, 이게 검 뒤에 검, 검하고 검신, 이 모든 게 다 한 번에 다 잘 표현되어 있는 한번 일괄 세트 같은 그런 건데, 아, 굉장하다. 이렇게 볼 수 있다니. 전국 철과, 그 다음에 저거는 삼도와 무덤. 음, 무덤에서 나왔다는 것도 처음 보네. 음. 이거는 고조선 후기. 예, 이제 세형, 이게 세형동검과 똑같죠. 그래서 세형동검과 한반도하고 약간 다른데 그 같은 문화로 봐요. 이 본계 지역은 우리나라에서 아주 제일 그 사람들이 좋아, 고조선 연구하시는 분들은 꼭 오는 곳이죠. 아, 여기 고구려 쪽을 되게 확장시켰네? 어, 그러니까 고구려 많이 넓혔어요. 옛날에 고구려 없었는데. 야, 그러니까 점진적으로 이렇게 고구려화 되어 가네. 초기 청동기 시대에서. 이게 세형동검 편이거든, 이게.
네.
근데 이것도 발견된 데가 고구려 적석총이었어. 그래서 세형동검하고 가, 저기 같은 맥락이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점진적 발전되었을 이렇게 보는 거야.
청동 쪼가리 하나밖에 없어서 뭔가 싶겠지만 저게 정말 중요한 발견인 게요. 돌로 쌓아뒀던 고구려 부분에서 고조선에서 많이 만들었었던 칼이 발견됐습니다. 다시 말하면 고조선이 있을 때 이미 초기 고구려 사람들이 그 밑에서 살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마 일반인들이 보면은 야, 저렇게 저런 청동 쪼가리 하나 왜 이렇게 소중하게 이렇게 보관시켰냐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거 덕택에 초기 고구려의 기원에 대해서 학자들이 정말 많은 연구를 할 수 있었던 그러한 유물이 되겠습니다.
이거 보면은 여기 손잡이 달린 거 있잖아. 손, 단 이게 사실 저쪽에서 보이는 거거든. 청동기실에서 점진적 발달되면서 봐봐. 기술들이 얘는 회백색이 바뀌었잖아. 저 적갈색 무문토기에서 그 중간 단계에 무엇이 개입되어, 개입되었을까 하면 한나라 중국식에 결합되었을까. 그러니까 그것이 점진적으로 보여서 처음엔 청동기 시대였다가 철기 시대 때는 그 전통적인 그 점토 토기하고 중국계가 따로따로 국밥, 따로 국밥처럼 따로 있다가 이게 결합이 된 게 고구려 초기라는 거지. 요녕성 박물관인데 요녕성 그 신시가지에 만들어져서 사람이 거의 없다시피 했는데 지금 엄청 많아졌네. 거기서 봐, 우리 거기서 고구려에서 봐. 어.
네, 이게 바로 제일 큰 요녕성을 대표하는 요녕성 박물관입니다. 심양시 안에 있는데요. 이거 하나 제대로 보려면 하루 가지고 부족할 정도로 엄청난 규모의 그러한 박물관이 되겠습니다. 여기 하면은 구석기 시대부터 지금의 중국까지 모든 요녕성의 그 유적들을 다 볼 수 있을 정도예요. 자, 이게 신석기 시대입니다.
여기 왜 중요하냐면 용이 나왔어, 용. 자, 여러분들에게 이게 용으로 보여요, 안 보여요? 이거 돌무더기 용으로 보여요, 안 보여요? 논란이 있어요. 팔, 팔, 발굴할 때 이거 돌 조금만 하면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
사해문화는 처음 들어본데 이것도 신석기 그러면.
어, 차하이 문화. 이거, 이거 차하이가 이거는 저기 내몽골 쪽이 요소지방을 대표적인 건데 서기 팔천 년 전에 있는데 빗살문인데 갈지자로 되어 있지. 이게 갈, 이게 중국말은 지자문 토기야. 갈지자문. 그래서 이거는 신석기 시대 마을의 시작이고 저기 보면은 마을 평면도가 있는데 평면도 보면 주변에 환호가 또 둘러져 있었어. 그래서 이 지역 마을의 시작이라고도 이야기하고 여기 용 형태가 있기 때문에 저걸 들어서 중국 용 문화의 기원이다 라고까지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홍산 문화만 생각하는데 홍산 문화 생기기 약, 어, 삼천 년 전에 등장한 최초의 발달된 마을 지역이기 때문에 이게 또 용. 아, 애들 맨날 용 얘기밖에 안 해. 여기 보이 한쪽에 뚫려 있는 저 귀걸이 있죠? 저거를 옥결이라고 하는데, 옥결. 저게 이제 우리나라는 고성 문암리에서 나온 게 있어요. 강원도에서 팔천 년 전에. 그래서 옥 가공 기술과 함께 용이 등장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게 사실 보면 아까 사해 유적 이런 데 보면 용 관련된 걸 엄청 강조하는데요. 중국은 용 그러면은 한족, 중화 문명을 대표한다라고 이제 그걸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사실 용 자체의 어떤 모티브는 전 유라시아에 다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 굳이 중국 것으로 규정을 하고 동북지방, 만주 일대에도 신석기 시대부터 용이 나오니까 이거는 그때부터 중국 역사의 일부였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걸 용이라고 자꾸 강조하고 용용 하면서 이제 자꾸 역사를 중국 역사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고국 문명인데 영, 영어로 어떻게 돼 있죠? 고대 중국 문명으로 돼 있습니다. 예, 그 미묘한 차이 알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사회 발전 단계로서의 고국, ancient state가 아니라 중국 문명의 형성이라고 하는 것을 섞어서 쓰고 있어요. 이때부터는 빗살문 토기가 거의 소멸돼요. 나오긴 나오는데 많이 안 나오고 주로 이제 채도류가 나옵니다. 채도류. 확실히 다르죠. 그래서 이게 이제 중화 문명의 시작이라고 보는 이제 중국에서는 주요한 근거가 되었고, 여신의 얼굴, 예, 이 얼굴하고 같이 이어지는 거예요. 저 사람이 가부좌 들고 앉아있는 가부좌. 예, 보세요. 임산부죠. 배가 불러있죠. 그래서 다산을 기원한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모계사회의 특징. 빗살문 토기 나오긴 나오는데 갑자기 소멸돼요. 그러니까 양이 많지가 않고 좀 사소한 데만 있고, 이 제단으로 쓰이는 데에는 대부분 채도가 쓰여요. 그래서 이게 한반도하고 관련성이 되게 희미해지죠. 이 토기상으로 본다면은. 예.
우리가 보통 신석시대 얘기하면요, 전 유라시아로 보면은요, 북쪽은 빗살문 토기 같은 게 나오고요, 중국부터 시작해서 이 근동 지역까지 이렇게 색칠을 한 토기, 채도로 가는 거 두 개로 나뉘는데요. 원래는 빗살문 토기가 나오다가 홍산문화 단계부터 이렇게 채도, 그림을 그리는 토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건평현에서 나온 건데 이 일대가 요서지방의 대표적인 홍산문화 옥입니다. 돼지 같아요? 용 같아요?
용.
음. 그래서 이게 한동안 이거를 저룡이에요.
네.
돼지룡입니다. 저룡, 주룽. 홍산문화의 적석 중에 갖고 있는 의미는 나중에 검색하면 제 논문 나와요. 네, 한번 보세요.
네.
네. 맨 밑에 있는 저 나방같이 생긴 거, 나비.
네.
저게 이제 선생님 내가 쓴 논문의 주요한 모티브인데, 여기에 나비하고 저 그 저룡은 나비의 애벌레였다. 그래서 사람이 다시 애벌레에서 부화돼서 날아가는 것을 형상화했을 것이다 라고 논문을 쓴 적이 있고, 날개를 펴는 듯한 모습인데, 예. 한마디로 영혼이 저렇게 애벌레처럼 있다가 애벌레가 부화가 돼서 날개를 펴가지고 이렇게 날아가는 걸 형상화했다. 즉 영혼의 부활을 의미했다라는 것이 제 생각이에요. 자, 이게 그 제사장의 무덤을 복원해 놓은 것인데, 신석기 시대인데 이 무덤의 옥의 형상만은 상당히 발달돼 있어가지고, 사실 이 당시에 이 오천 년 전에 옥 만드는 기술이 최근에 청나라 때까지 하고도 큰 차이가 없어요.
근데 재미있는 게 제사는 엄청나게 크게 지었는데 정작 이 사람들의 집자리는 아까 사회 유적 훨씬 이전보다도 훨씬 더 이 집중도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모든 것은 제사 권력에 집중된 시대라는 뜻입니다. 사회 권력이 아니라 집자리는 사회문화가 덜 됐고 오로지 권력은 여기에 옥기에 집중됐어요. 그래서 이 동아시아가 청동기가 되게 늦게 등장하잖아요. 메소포타미아 오천오백 년, 여긴 삼천오백 년 전인데 그 뜻이 이유가 바로 이와 같은 불을 사용하는 기술이 아니라 옥, 옥을 가공하는 기술로 여기는 사회 집중화 시켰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네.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보면은 얼핏 보면 좀 나비 같죠? 나비 같은데 가운데 이렇게 동그랗게 되는 거는 뭐냐? 저기서 봤었던 절용이에요. 절용이 네 개의 날개 달고 날아간 듯한 모습이에요. 구름 속에 있는 듯한 모습이죠. 영혼의 부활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게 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유물인데 요거는 출토지가 아마 파이루라는 곳인데 중원 청동기 스타일인데 도마지. 도마가 중원에 안 나와요. 그리고 밑에 보세요. 밑에 보면 이렇게 종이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여기다 수육을 얹고 이동하면은 딸랑딸랑 거리겠죠. 예. 그거는 이제 초원 지역 풍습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 유물 가지고 저는 이게 이제 중국 사람이 온 것이 아니라 중국식의 제사와 초원의 유목 전통이 결합됐을 것이다. 음.
우리가 왜 기자조선이라고 들어보셨죠? 고조선 다음에 기자조선인데, 그게 실제로는 이제 기자라는 사람이 있긴 있었는데 고조선을 왔다는 증거는 없는데, 요녕성의 서쪽에 기씨성을 가진 사람들의 청동기가 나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게 바로 상나라 망할 때 상당수의 사람들이 이 요녕성 서쪽으로 왔던 것 같아요. 그 이야기가 나중에 기자조선으로 이제 바뀌어서 전승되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실제 이 지역에서 기자가 나온 그러한 청동기가 나왔는데, 이거는 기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기씨를 말하는 것입니다.
북동촌 이 호. 와, 이게 진짜. 자, 이게 중국에서는 이것이 나오려면은 일정 정도 조합이 맞아야 되거든. 그냥 막 사는 게 아닌데 중국 내에서 그 당시에 서주시나 상나라 때 쓰는 조합과 맞지가 않아요. 그 당시에 제사가 똑같이 지켜졌을 거라고 보고 나는 안 봐요. 왜냐면은 특정한 기종만 집중적으로 발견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중원에 그릇만 수입했지 제사는 수입했을 것 같지 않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초원식 유목 민족 청동 북방기가 들어오고 하가점 상층 문화, 상층 문화인데 이, 이게 이제 그 내몽골 적봉 지역에서 나온 것도 같이 나왔어요. 왜냐면 여기는 그 당시는 요녕성이었기 때문에 주의할 게 북방은 다 같은 북방이 아니에요. 다양한 게 있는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소, 소 머리 저거는 저게 바로 카르스 스타일이 되겠고 십 번 이거는 그 방울 달린 카르, 저, 저기 보이는 저 전차, 전차를 몰던 사람들의 전통이 이어진 것이고 요거 보이시죠? 투구. 자, 투구는 전차 위에서 사용하는 무기. 이, 여기 전차 부속들은 요서지방인데 어떤 데는 칼만 나오고 어떤 데는 저렇게 도끼만 나오는, 나오기도 해요. 예, 이건 다 도록에 있으니까 보면 되겠고.
고조선 그러면은 중국과 옆에 있는 것만 떠오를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고조선 청동기의 계통은요, 북방 초원 지역에서 내려온 겁니다. 우리가 중국 바로 옆에 있지만 한국은 왜 중국기 청동기가 안 나오냐? 한국 청동기는 북방 초원에서 내려온 것이거든요. 바로 그 흔적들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십일 번도 청동 방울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방울로 이렇게 방울이 있죠. 방울. 방울하고 여기 저 사람의 보면은 그 허리춤에도 방울이 있어요. 전차가 달리면 방울이 울리잖아요. 나중에는 실제 전차는 거의 도입이 안 되는데 그 전차를 상징하는 방울만 도입이 돼요. 나중에 그것이 한반도까지 가서 한반도에 청동 방울이 있죠. 그것이 바로 이 전차 방울에서 유래한 것이에요. 그거 나중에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 논문 보내드릴게요.
우리가 왜 요즘도 보면은 전보랑 무당이 막 방울 흔들잖아요. 그 방울의 시작이 바로 저기 전차에 있는 방울에서 시작됐는데 전차는 사라지고 방울만 남아서 방울을 막 울리면 그게 신을 부르는 소리로 들렸던 것도 바로 여기에서 유래하는 것입니다.
십이 대 영자, 내 최애 유물 십이 대 영자. 근데 주의한 거는 이 세 개가 같은 그 십이 대 영자를 저기 나눴어요. 예.
저기 바로 비파형 동검이에요. 어, 시작된 곳이 보통 이 고조선 지역에서 시작됐는데 가장 먼저 발달된 곳 중에 하나가 십이 대 영자이고, 저기는요 무덤이 아주 커요. 그래서 아마 고조선의 아마 귀족 내지는 고조선과 옆에 있었던 어떠한 귀족들이었을 것이다 해서 우리가 왜 비파형 동검 그러면은 고조선을 대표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처음 대표한다고 알게 된 동기가 바로 십이 대 영자, 지금 보는 저 유물을 통해서 알게 된 것입니다. 유물 세 개 있죠. 이게 고조선을 연구하는 시작이 된 유물이 되겠습니다.
저기 보면은 저기 동물 장식 보이죠? 저, 저기, 저기 허리띠 저 장식에서 유-, 유래한 것이고, 여기는 이제 전차 자체는 들어오지 않고 전차와 관련되어 있는 것들만 들어오고, 저기 보면 거울에 우리 그 기하문 있잖아요. 저 기하, 이 기하문 자체가 한반도도 단윤해문경도 있고 기하문이 되게 그 대세인데, 보세요. 다 기하문이 새겨져 있죠. 그래서 십이 대 영자라는 유적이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그 국내에 알려지는데, 그때 김월용 선생님께서 보고하시면서 한반도 이 청동기 문화 이 시작은 여기다 하는 것을 밝히 하셨죠. 이게 어제 봤었던 그 거푸집 얼굴과 비슷해요. 음, 근데 여기는 상투가 없지. 예. 아라씨, 저기 보면은 저 칼 볼래요? 네. 저 칼, 저거 십이 대 영자인데 저기 안테나식 동검이 저기 손잡이에요.
아, 네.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쪽까지 스키타이 스타일의 동물장식 들어왔어요. 음. 자, 여기가 또 동대장대라고 해서 전국시대 비파형 동검과 이 지역이 문화가 결합된 양상입니다. 한눈에 봐도 딱 전국 중국의 전국시대 무덤에 나오는 토기들이 막 나오는데, 문제는 이, 이 토기들이 함께 나온 게 비파형 동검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연나라의 복속이 되었냐 아니면 연나라에 받았냐, 뭐 서로 설들이 다양하게 있어요. 음, 이 정도까지가 끝. 갑자기 빈약해지고 있어요. 자, 보여줘 전투자 토기. 요거는 아마 저기 영성자라고 하는 요동반도 끝에서 나온 것이고, 요건 안장자. 내가 이 안장자 하면 안 좋은 추억이 있는데, 아, 요녕성 우화량 갔다가 우화량의 그 관장한테서 빼갈로 원샷을 몇 번 당하고 정신을 기억에 끊겼는데, 내가 기억이 깨보니까 내가 안장자에서 내가 토기편을 줍고 있더라고. 그 얘기를 옛날에 한번 책에 써, 써먹은 적이 있었죠. 예, 그 이야기를. 진, 오한, 설, 백인장. 여기 오한이라고 하는 민족 이름이 등장하는데, 이 고고학적으로 선비는 밝혀졌는데 오한은 아직 위치를 몰라요. 아무도. 현재 가장 큰 미스터리예요. 우리 동북아 고고학에서. 이야, 아름답죠? 네. 고요라 그래, 고요. 모용선비가 보면은 얼굴을 꾸며서 모요랑, 모용선비라잖아요. 그래서 화려했나 봐. 이름이, 이름부터 모용선비. 예.
신라 금관이 있다면요, 북방에는 고구려 옆에 있었던 모용선비가 화려한 황금을 되게 좋아했습니다.
여기는 고구려. 어, 이게 그 관구검 비.
네.
관구검, 그러니까 원본이 여기 있고 집안에는 다 모, 그 모조품이었어.
네네네네.
응.
근데 저게 내용이 그 정벌했다.
어, 그렇지. 근데 그게 실제 발견돼가지고
우리 삼국지 아마 좋아하시는 분도 많은데, 뭐 삼국지 보면 조조가 세운 나라였지, 위나라. 위나라의 장수 중에 관구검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뭐 삼국지 오락 보면은 장군 선택할 때도 이름이 등장할 정도로 유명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고구려 침략을 해요. 그래서 그때 고구려가 거의 나라가 없어질 정도로 큰 타격을 받는데요. 그리고 아까 봤던 집안시 있죠. 여기에 이 관구검이 자기가 여기를 침략하고 돌아갔다라고 하는 자신의 업적비를 세웠거든요. 관구검의 비가 한 백 년쯤 전에 우연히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비석편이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고구려가 처음부터 이렇게 전쟁 잘하고 강력했던 나라가 아닌 게요, 서기 삼 세기 때거든요. 그때 관구검이 침략할 때만 해도 고구려가 그렇게까지 강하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환도성, 아까 봤던 집안시를 완벽하게 쓸어버리고, 이 관구검이 얼마나 독했냐면요, 이 동해안까지 가서 옥저부터 시작해서 있는 사람마다 다 불태워 죽이고 완전히 진짜 고구려를 거의 도륙을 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고구려군 이만 명 중에서 만 팔천 명을 죽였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진짜 고구려는 진짜 호되게 당했어요. 생각해보면 그 당시 중국은 삼국이 서로 왔다 갔다 전쟁하면서 엄청나게 전투력이 증가했을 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관구검한테 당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고구려가 강력한 그러한 군사 강국으로 환골탈태할 수 있었던 그 역전의 기회가 여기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꽤 중요한 그 의미가 있죠.
태왕릉 저 파편 여러 개 있는 건가요?
꽤 나왔을 거야. 몇 개 나왔을 거야. 두세 개 나온 걸 알고 아는데, 자, 이게 우리 그때 갔었던 호텔 건너편에 있었던 만강루 유적. 예. 확실히 규모는 그냥 크지 않네. 이렇게 그냥 딱 두 칸이네.
네, 엄청 작아요.
고구려 유물은. 자, 이게 미창구. 같은 복제품이 몇, 몇 개 있나 몰라. 아, 이게 평일날 수요일날 아, 아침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다니 좀 놀랍네. 중국의 그 고고학 박물관 쪽에 엄청 발달시켰다는 거 뭐 절감하는 상황이네.
대학원생들과 같이 가면서 전공자들과 직접 유물 보고 같이 토론도 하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좀 전문 용어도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사박 오일이었습니다. 정말 짧은 시간이었죠. 그 사이에 최대한 많은 것을 보고 연구하기 위해서 하는데요. 중국의 우리 역사지만 가볼 수 없는 곳을 이렇게 제한적으로나마 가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고구려, 고조선에 대한 그 수많은 연구와 고고학자들의 연구는 이렇게 정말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 어떻게든 하나라도 건져가지고 쓰는 그러한 과정에서 나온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좀 어려울 수도 있었겠지만 현장을 같이 보게 돼서 무척 기쁘게 생각하고요. 중간중간 보면 제가 또 학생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반말 좀 나왔었던 것 같은데 그거는 뭐 여러분들 그냥 이해해 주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더 재미있는 그러한 유적과 유물로 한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